Day 3, 제3호 Day 3 대표 유형 3번, 5번 보도록 합시다. 옳은 건가요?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1번 보시면 전자정보, 이번 참 이게 이제 우리가 TV에서 볼 때는 PC 자체를 막 들고 나오니까 이게 우리가 원칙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이 정보 매체는 이렇게 PC 자체를 들고 오는 게 아니라 관련돼 있는 부분을 복사해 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관련된 부분만을 문서 출력물로 수집하거나 수사기관이 들고 간 저장 매체에 복사하는 방법으로, 번거롭죠. 까놓고 말해서 이거 그냥 들고 오는 게 훨씬 편해. 그러나 이거 안 된다. 번거롭지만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 다만 이게 너무 많아서 현장에서 일일이 관련성을 구분한 다음에 필요한 부분만 복사해 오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수도 있고, 그래서 예외적으로는 수사기관의 전자정보의 복사 또는 출력이 불가능하고 현재 곤란한 때에는 전자 자체를 가져올 수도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영장에 PC 자체를 저장 매체 자체를 반출할 수 있도록 반드시 어떻게 돼야 돼? 기재가 되어 있어야지만이 반출이 가능하다. 근데 되어 있지 않더라도 반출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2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3번 보시면 출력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체를 가져갔다. 왜? 이게 편하니까. 그럼 당연히 우리가 이거 인정할 수 없다. 불복이 있으면 그 취소 또는 처분의 변경을 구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고요. 다툴 수 있게 돼야겠죠. 4번에 이 저장 매체에서 뭐가 나왔다? 그 내용의 진실성, 어떤 문서가 나왔는데 이 문서의 진실성, 이 문서의 작성자가 이렇게 진짜로 작성하는 것이 맞냐? 이런 진실성에 관하여는 뭐가 적용된다? 전문법칙이 적용되고, 따라서 이 애초에 문서를 작성한 사람, 여기서 막 사진이나 뭐 동영상 이런 게 나왔으면 이 자체가 증거가 되겠지만, 어떤 문서가 나왔고 이 문서의 내용이 진실한 게 맞냐, 그런 게 문제가 될 때는 형소법상 전문법칙이 적용돼서 원진술자가 법정에 나와서 진정 성립을 인정해야 범죄가 성립할 수 있다라는 거, 아니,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